내려와요? 내려와요? 이게 좋아? 엄마, 이게 좋은 거요? 너 씨, 일로 올라가려고 그러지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 하는 거요? 그렇게 올라가고 싶어? 응? 아이, 거기 아니야. 마마, 이게 아니야. 얼른 내려와. 내려와, 이 자식아. 내려와. 내려오시오? 내려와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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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요. 얼른 내려와요. 그래요.
밤이, 아빠 씻고 올게. 델리랑 파이팅하고 있어.
밤이, 너 여기서 뭐해? 야, 어떻게 올라왔어? 나 내려가. 델리가 내려오래. 얼른 내려와. 조말로 할 때. 먹지 마요. 내가 성스러운 물을 갖다 주는데 왜 자꾸 이렇게 그럴까? 어? 밤이. 어디까지 올라가? 얌전한 고양이. 싱크대에 먼저 올라갔어? 얼른 내려와 빨리. 내려와. 이제 다 컸네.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고. 얼른 내려와. 밤아. 어이, 밤이. 너 이거 치우면 안 돼. 응? 이거 치우면 큰일 나는 거요. 알았지? 이거 누르면은 너 죽고 나 죽는 거야, 이제. 응? 알았어? 정신 차려. 저기요. 델리가 내려오래. 저기요? 가. 으쌰.